중요한 건 뭐냐? 쫄을 어떻게 뽑아내고 어떻게 잡을 것인가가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기둥을 어떻게 뽑아내고 어떻게 안 지우고 어떻게 뒤로 숨을 것인가가 주 포인트입니다. 네임드를 잡는 데는. 탱커는 디버프는 제가 다 말씀드릴 거고 저랑 론엘님 왔다 갔다 하면서 치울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무브님이랑 러비님도 대기하고 있다가 기본적으로는 투탱이 왔다 갔다 하되 제가 요청에 따라서 무브님, 러비님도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힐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가 있으면 뭐 알아서 잘 써주시면 되는데 뭐 필요할 때는 제가 한 번씩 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clears throat> 이 네임드의 주요 포인트는 탱커한테 디버프를 겁니다. 탱커한테 디버프를 거는데 10중첩이 되면 보라색 장판이 크게 생기면서 저희가 별징표 입구 쪽으로 가서 갈 거예요. 가는 이유는 그 원 안에 공대원 내지는 기둥이 있으면 그 수만큼 쫄이 같이 생성됩니다. 그러니까 탱커가 빠져서 쫄을 팝업시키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탱커가 별징표로 가서 쫄을 팝업할 겁니다. 그러면 원거리 딜러분들은 쫄딜 하면 되겠죠. 다음으로는 쫄이 다르게 나오는 게 75%, 50%, 25%대 저희가 쓰는 스킬 중에 하나가 영혼 매혹일 겁니다. 영혼 매혹은 네모징표, 지금 네모징표 좌측에 보시면 네모징표 보이죠? 좌측에 네모징표 가서 영혼 매혹 대상 네모징표 가서 쫄을 팝업시키고 겹쳐서 팝업시키고 돌아오시면서 딜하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고요. 그 다음에는 기둥입니다. 기둥은 지금 역삼 쪽에 특히나 예를 들면 엄니아 보시면 여기서 딜을 하고 있다가 제가 걸렸어요. 그러면 보통은 이렇게 중간으로 가세요. 그러면서 이게 중간에서 겹치죠. 겹칠 필요 없이 기둥의 핵심 포인트는 겹치지만 않으면 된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겹치지 말자. 그러니까 외곽에 이 옆에다가 이렇게 깔아둬요. 여기다가 여기 밑에다 깔아두니까 겹치지만 않는 선에서 기둥 깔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기둥을 깔고 들어오실 때 캐릭터 위치에 따라서 튕기는 범위가 다릅니다. 기둥에 솟아오르면서. 그러니까 센스가 있다면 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캐릭터를 살짝 앞으로 무빙을 시키면 튕기면서 자동으로 본대로 복귀돼요. 다이아에 만약 기둥이 세워진다고 보면 예를 들면 캐릭을 살짝 여기 앞으로 놓아두시면 앞으로 살짝 튕기면서 알아서 쭉 튕기면서 여기로 옵니다. 아시겠죠? 다음으로는 씨앗입니다. 씨앗은 해제는 됩니다. 해제는 되는데 문제는 데미지가 그 이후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기둥을, 특히나 문제는 씨앗이 데미지가 들어오면서 기둥을 삭제를 시키는데 기둥 근처로만 안 가면 되고요. 두 명만 안 겹치면 되니까 외곽으로만 잘 빠지시면 된다. 데미지 들어오면 보고 복귀하면 된다. 참고하시고, 다음 사각충격이라는 스킬은 딜러 DPS 좋은 사람 대상으로 그 스킬을 쓰는데 그거는 너무 간단하니까 말씀드리고, 그리고 딜러분들은 지금 멸망재앙이라는 스킬을 쓰는데 얘가 네임드 뒤로, 기둥 뒤로 숨어야 됩니다. 네임드와 기둥과 내가 일직선 되게 하는 거니까 제 구르기 잘 장착해 주시고요. 나머지 건들은 다 해보셨으니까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더 신선한 재물들이 오는군.
바로 딜할게요. 아주 좋습니다. 자, 바로 기둥, 바로 기둥, 바로 기둥, 곧 옵니다. 바로 기둥. 겹치지만 마시고, 지금도 겹쳤죠. 지금 충분히 빠질 수 있는데 다이아 쪽에 기둥 하나도 없죠. 기둥부터 무빙 해주세요. 좋습니다. 도발해주시고 바닥 넘어갈게요. 좋습니다. 탱커 6초 전, 4초 전, 3초 전, 쫄 나옵니다. 곧. 쫄 나왔어요. 쫄, 쫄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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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쫄딜, 바로 쫄딜, 쫄딜, 쫄이 가까워요. 좀. 쫄딜부터 조금만 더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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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30% 바닥, 바닥 피하면서, 녹색 바닥 피하면서, 입구 쪽 피하죠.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 딜, 옆구리 딜. 바닥. 보사심님 일어날게요. 지금 늦게 숨으셨어요. 대상자가. 적혈님 걸렸었는데. 계속 딜할게요. 멸망장 뒤로 숨을게요. 천천히 오시고. 자, 캐릭과 기둥과 네임드가 일직선 되게 <clears throat> 자동 푸시고요.
승리 얼마 남지 않았어.
계속 갈게요. 적혈님 일어날게요.
모조리 찢어버리겠다.
또 말했고요. 러비님 탱하세요. 러비님 탱하셔도 돼요. 쫄 나왔어요. 여러분들 쫄디 준비.
얼마 남지 않았어.
네임드 피하면서 쫄디 좀 더 빠르게. 네임드 뒤에 쫄디부터 영혼매혹 대상자분들 네모로 빠지시고 두 분 빠지시고 시종 딜 끝났고 네임드 딜 계속 탱커 6중첩 계속 딜 쫄딜 준비. 원거리부터 뒷포지션 잡고 쫄 나와요. 쫄 나왔어요. 쫄 쫄딜부터, 쫄딜부터, 쫄딜부터. 혼돈의 제한 바닥 무적기 한번 켜주세요. 음료분들 공기 감춰주시고, 도발했고, 대상자분들 빠져주시고, 다른 분들 앞으로 오세요. 저기를 누워 계시고, 쫄 나올 쫄딜 한 번 더 딜, 쫄딜 더. 바닥 조심. 데스티님 걸렸네요. 좋아요. 바닥 좋아요. 옆구리. 냄새딜 계속. 69%. 시야 대상자, 시야 쪽으로만 가지 마시고, 기둥 쪽만 가지 마시고, 대기. 지금 음유공 있으신 분 매크로 하나 써주세요. 안부 매크로. 체크 좀 할게요. 곧 멸망제한 기둥, 연부수, 도발. 오케이, 체크 완료. 원거리분들 뒷포지션 잡고, 곧 멸망제한, 쫄딜 쫄 나와요. 3초 전, 2초 전, 1초 전, 입구 쪽 쫄, 쫄딜, 쫄딜, 쫄딜 하면서 숨어야 돼요. 쫄딜 하면 숨어야 되니까 빠르게 딜, 쫄딜부터. 바로 숨어야 됩니다. 멸망제한 곧 오죠. 바로 왔죠. 쫄딜 하면서 숨을게요. 원거리 분 마무리할 테니까 숨어요. 일단은. 됐어요. 숨고. 좋아요. 캐릭과 기둥과 냄새가 일직선 되게. 잘 안 숨으면 죽으세요. 이렇게. 태열님, 보살님 누워 계시고 계속 갈게요. 원래님 오중첩 계속 갑니다.
모조리 찢어버리겠다.
바닥 조심. 좋아요. 구중첩 도발했고. 자, 기둥 로라님 궁극기. 좋아요. 좋아요. 기둥 잘 깔았고요. 쫄딜 할게. 쫄딜, 쫄딜, 쫄. 팝업 됐고 원거리분들 쫄.
얼마 남지 않았어.
54%. 쫄 마무리하면서 두 번째 영혼매혹 대상자 받을 거예요. 53%. 쫄 빠르게 마무리. 좋아요. 냄새 칠게요. 바닥 조심. 옆구리 녹색 기둥, 녹색 숨 보이죠? 좋습니다. 52%. 냄새딜. 자, 시야 대상자 빠져주시고 용명 대상자 네모로 갈게요. 쫄 도발해주시고 도발. 좋아요. 쫄딜, 쫄딜. 영혼매혹 쫄 나와요. 쫄, 쫄딜, 쫄 갑니다. 쫄 시작. 탱커 쪽 쫄 2초 전, 1초 전, 쫄, 쫄 마무리하면서 바로 탱커 쪽 쫄, 쫄딜. 바닥, 지금 바닥 조심. 상기하시고 겹치지만 마세요. 쫄딜 좀만 더, 좀만 더, 쫄딜 지금 안 돼요. 쫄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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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 지금 50% 탱커.
얼마 남지 않았어.
잠깐 무빙요. 20% 좋아요.
계속 갈게요. 지금 쫄 하나 먹었어요, 지금. 지금 네임드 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쫄이 중요한 겁니다. 도발했고, 한 마리씩 먹어도 괜찮아요. 시야 외곽으로 빠지시고, 외곽으로 기둥으로 가면 안 돼요.
얼마 남지 않았어.
쫄딜 할게요. 쫄딜, 쫄딜부터 숨어야 되니까 멸망장으로 올 거예요. 멸망장. 쫄 숨어야 돼요. 쫄, 쫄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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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딜부터. 기둥, 바닥. 괜찮아요. 숨을 깨고 멸망장 오니까 숨을 준비. 이리 와. 그래서 파킹 시키고 딜하면서 숨어야 되죠.
어서 기둥 뒤로 숨으세요.
좋아요. 계속 딜하면서 좀 더 딜을 밀어넣고 밀어넣다가 숨어주고 좋습니다. 도발해주시고 도발해주시고 도발해주세요. 오케이, 도발했어요. 체크해주시고 탱커 쪽 곧 쫄 5초 전, 4초 전, 3초 전, 2초 전 쫄 나옵니다.
모조리 찢어버리겠다.
쫄 입구 쪽 쫄 나왔고 쫄딜 바닥 피하면서 쫄딜 딜러 딜 적혈림 일어날게요. 바닥 기둥 그 궁극기 하면서 각성기 좋아요. 램드딜 계속 도발했고요. 좋습니다. 다음 지금 궁극기 남은 우미분 말씀드려주세요. 바닥 숨어주시고 옆구리 딜 노란님 있고
얼마 남지 않았어.
쫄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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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쫄딜부터 쫄딜부터 33% 딜 더 바닥 씨앗 외곽으로 빠져주시고 쫄딜 마무리 좋습니다. 저희 부활기 없고 계속 가도록 할게요. 좀만 더 딜 바닥 조심 옆구리 옆구리 딜 녹색 시선 보이죠? 옆색 겹치면 안됩니다. 바닥 도발 도발해주시고 도발해주세요. 네임드 좋아요. 쫄 탱커 쪽 쫄 5초 전 4초 전 3초 전 2초 전 쫄 나왔고요. 쫄 여기는 뒤에 숨을게요. 멸망장이니까 숨을게요.
계속 갈게요. 괜찮아요. 도발 너무 느려요, 지금. 램드 도발.
모조리 찢어버리겠다.
일단 누운 상태에서 브리핑 계속 할게요. 롤렘 탱이고. 딜 괜찮으니까 계속 갈게요. 램드 딜. <clears throat> 영혼매혹, 마지막 영혼매혹 대상자. 영혼매혹 네모로 가고요. 무부님 도발할게요. 무부님 도발. 도발하고 쫄디 준비, 쫄디 준비. 뒤로 빠져가지고 원거리부터 쫄디 준비. 뒤로 또 빠져요 지금. 쫄디 준비. 쫄디 준비. 쫄라부터 쫄부터. 적혈림 랜드 치고요. 쫄디 준비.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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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쫄 바닥 나오면 로라는 궁극기 준비. 녹색 바닥 궁극기 치시고 지금 쳐주시고 바닥 조심. 쫄디부터 쫄디. 좋아요. 램드 딜. 램드 딜, 램드 딜. 러비님 도발할게요. 러비님 도발. 도발. 계속 갈게요. 램드 딜. 자, 숨으시고 계속 탱할게요. 램드 딜 계속 밀어주세요. 바닥. 계속 딜할게요. 곧 숨을 준비. 딱 지금 달 쪽에 있죠. 시야 외곽으로 시야 지우면 기둥 쪽으로 가면 안 돼요. 기둥 쪽으로 가지 마시고. 이거 다음에 로넬형 도발 준비하세요. 디버프 풀어지면 러비님까지 계속 가주시고 로넬형 도발, 로넬형 도발, 지금 도발, 로넬형 도발. 버스 광복 상태. 혼자 죽을게요. 혼자 죽을게요. 지금 오면 안 돼요. 지금 옆구리, 옆구리.
얼마 남지 않았어. 생명 얼마 남지 않았어.
램드 딜. 계속 딜할게요.
어서
죽었고 도기는 뒤로, 도기는 뒤로, 도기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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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반대편 쪽에 숨을게요. 숨을게요. 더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9% 잡을 수 있어요. 공기 봐도. 무부님 선택할게요. 무부님, 아, 러비님 됐네요. 러비님 탱하고, 러비님 디버프 걸리면 저희 별 쪽으로 빠질게요. 별 쪽으로 빠지고, 나머지 분들 반대로 쭉 빠지고, 네임드만 칠게요.
모조리 찢어버리겠다.
사망 됐어요. 괜찮아요. 무부님. 무부님 탱하시고, 무부님 템 빠질게요. 죽을게, 죽을게 차라리. 오케이, 오케이. 잘 죽었어요. 잘 죽었어요. 5% 괜찮아요. 계속 딜. 외곽 돌면서 딜. 괜찮아요. 씨앗, 혼돈의 장 외곽 쪽으로 빠지고 궁극기 있으면 켜주시고, 겹치만 하면 돼요. 대상자 알아서 깨주시고, 네임드 딜. 좋아요. 계속 딜 2%. 셀레니님 살짝만 더 빠져주시고, 브리시언님 좀만 외곽 돌아줘요. 초수 쓰면서 딜하면 되니까. S님 딜 1%. 혼자만 죽을게, 혼자만. 오케이. 됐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good. 고생했습니다. 광폭화 한 10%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잘하셨어요, 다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